자, 합시다. 십팔 번. 자, 이제 집중하고 칠판 보세요. 자, 십팔 번하고 이십 번 두 개 연달아서 할 거고 안 어려워. 역시 십팔 번은. 자, 바로 합니다. 자, 책 펴시고 첫 번째 문장 보자. 자, we always appreciate your support라고 나오는데 appreciate는 뜻이 세 가지 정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감사라는 뜻이 있고 감상이라는 뜻이 있고 그 다음에 이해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써보자. 감사, 감상, 이해하다. 자, 여기서는 어, 감사가 맞겠지. 당신의 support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지. 다음 거. 자, as you know, 당신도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서비스는 이제 이용 가능합니다. Through an app. 이거 앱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앱이야? 어플리케이션의 줄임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서비스는 이제 앱을 통해서 이용 가능합니다. 이고 available은 이용 가능한이란 뜻이지. 그다음에 there has never been a better time to switch to an online membership of Yuletide magazine. 여기서 요게 동사고 이게 주어겠네. 자, 주어 동사 표시 한번 해보자. 자, 여기만 해석을 해보면 there has never been a better time은 더 좋은 시기는 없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지. there 비동사니까 있단데 그걸 부정으로 만들었고 완료 시제가 들어갔으니까 더 좋은 시기는 지금까지 없었다. 뭐 할 이렇게 꾸밉니다. 뭐 할. 온라인 멤버십으로 갈아탈. 스위치라는 말 자체가 바꾼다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온라인 멤버십으로 바꿀, 온라인 멤버십으로 오른쪽에는 뭐 전환하기에 이렇게 나와 있지. 스위치가 전환으로 해석이 된 것 같아. 그래서 온라인 멤버십으로 전환하기에 더 좋은 시간은 없었어. 이게 무슨 말인 것 같아? 무슨 말인 것 같아? 온라인 멤버십으로 전환하기에 더 좋은 시기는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어, 지금이 가장 좋다. 지금이 베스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네. 그러니까 지금 갈아타세요라는 뜻이겠지. 지금 온라인 멤버십으로. 다음 거. At a fifty percent discount off your current print subscription. Subscription 되게 많이 봤지? 이거 구독이란 뜻이지. 그 다음에 current는 현재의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프린트는 한글로 말하면 인쇄란 뜻일 거야. 그래서 현재의 인쇄 구독이란 뜻일 건데 지금 앞에 보면 매거진이잖아. 매거진이 한글로 잡지지. 근데 잡지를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지금까지는 그 종이로 된 잡지를 많이 사서 봤단 말이야. 너네들은 물론 사서 본 적은 없겠지만. 근데 글쓴이가 이거 온라인으로 갈아타세요. 그러니까 종이로 된 잡지 말고 이제 온라인으로 잡지 받아보세요라고 권유하는 글이거든. 그래서 어, 당신의 현재 인쇄된 구속 구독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 가격에, 그러니까 원래 종이 잡지로 너가 돈 내던 거에서 오십 퍼센트 가격에 우리가 해줄게 이런 말이겠다. 현재의 인쇄 구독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너는 접근할 수 있다. Full year of online reading. 일 년 내내 reading, 그 잡지 읽는 거 말하는 거겠지. 일 년 내내 구독하는 거에 접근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른쪽에는 약간 의역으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단어 하나 보자. access라는 단어하고 assess라는 단어. 이거 우리 단어장에도 자주 등장하지. 밑에 거는 평가하다라는 뜻일 거고 위에 거는 접근 혹은 뭐 접근하다, 명, 명사, 동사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이게 문제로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한번 얘기를 해보자. 그 접근을 나타내는 다른 단어 뭐 있지? A로 시작하는 거? 말해도 돼, 안 들어가. 유겸아, 뭐 있어? 어, approach. 본 적은 있지? Approach. 유준 쓰세요. 졸지 말고. 그 다음에 그 이것도 역시 단어를 뭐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공부하는 셈 치고 해보자. 구독 이 subscription이잖아. 저거 동사로는 어떻게 쓰지? Subscribe, 그치? Subscribe. 오늘 엄청 바쁘지는 않아서 단어 설명도 좀 자세하게 해줄게. Subscribe라는 단어가 어떻게 생긴 단어냐면 scribe라는 말이 쓰다라는 뜻이야. Sub는 아래라는 뜻이야. Subscribe는 아래에다가 쓰는 거거든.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냐면 내가 만약에 뭐 신문사야 혹은 내가 잡지사를 운영하고 있어. 그래서 자, 우리 이런 잡지 나왔어요. 이거 원하는 사람들은 밑에다가 이름 써주세요. 제가 보내드릴게요. 이거야. Subscribe는 밑에다가 내 이름을 써서 이거 나도 받고 싶다라고 구독한다라는 의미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다음 필기는 안 해도 되고 그냥 눈으로만 봐봐. Prescribe 기억나? 이거 뭐지?
결정적인.
아, 처방하다. 처방하다. 야, 요거는 알아야 되지 않을까? 처방하다. 요거 뭐라 그랬지? 쓰다라 그랬지. Pre는 뭐지?
자유.
어, 먼저잖아. 시간적으로 먼저잖아. 그래서 먼저 쓴다는 게 뭐냐면 환자들이 앞으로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의자, 의사가 미리 써주는 거야. 너 앞으로 이렇게 행동해라 라는 식으로. 너 앞으로 이런 약을 먹어라 라고 의사가 미리 써주는 거라서 처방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 그래서 뭐 문제를 정말 정말 약간 유치하고 쉽게 낸다면 여기서 subscription을 쓸까요? Prescription을 쓸까요?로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 근데 그렇게 내면은 틀리는 사람 잘 없겠지. Subscription이 맞겠지. 자, 넘어가서 자, get new issues and daily web pieces at tourtide dot com. 이슈라는 단어가 발행이란 뜻이야. 발행. 그러니까 이슈가 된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신문이나 잡지를 발행할 때도 이슈라고 얘기를 하거든. 근데 오른쪽에 해석 봐봐. 그 신간호에 밑줄 한번 쳐볼래? 한글에 신간호 밑줄 쳐보자. 그리고 왼쪽에 new issue에 밑줄 쳐봐. 이게 같은 거야. 알겠지? 발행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음, 오른쪽 한글에서 웹기사 밑줄 쳐볼래? 웹기사. 그 다음에 영어에는 web piece 밑줄 치자. 우리 piece라 그러면 보통 조각을 생각하잖아. 근데 그, 그 잡지사에서 내놓는 거, 그걸 web piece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다 해서 이제 웹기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이런 바로 해석해도 되겠다 이제. 자, 뭐 해라. 어, 신간호를 받아봐라. 그리고 일일 웹기사를 받아봐라. 여기에서. 자, 또 읽거나 들어라. 투어타이드 매거진을 들어라. 앱을 통해서, via 이게 뭐뭐를 통해서 라는 뜻이지. 그 다음에 get our membership only newsletter. 그 멤버들한테만 제공하는 뉴스레터도 받아봐라. 이런 식으로 병렬입니다. 자, 마지막 문장 보시면 You will also gain access to our editor's selection of the best article. Article은 기사라는 뜻일 거니까. 어, 너는 또한 접근을 얻을 수 있을 거야. 우리 편집자들의 선택을. 최고의 기사를 편집자들이 선택한 것에 대해서 당신은 또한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고, 오늘 가입하세요 해서 권유하는 거지. 뭐 권유하는 거야? 온라인 구독으로 전환하는 걸 권유하는 거지. 자, 권유하다 영어로 뭘까? 설득하다.
Convince.
Persuade, 그치? Persuade. 이게 설득하다. 그 다음에 convince도 좋아. 설득하다. 자, 잘하셨고 이십 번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Having a messy room can add up to negative feelings and destructive thinking. Messy가 그 지저분한 메시야? 우리가 알고 있는 축구선수 메시랑은 스펠링이 아마 다를 거고, 요거는 명사 mess에서 왔어. 요거. 난장판이란 뜻입니다. 요거는 지저분한 난장판인이라고 해서 그래. 그래서 동명사 주어 이렇게 네모 쳐보고, 그 다음에 add up to 밑줄 쳐져 있지. 요거 조금만 더 설명을 해보면 add는 더하는 거잖아. 그래서 add up이면 이렇게 점점 점점 더해져서 결국에 뭐가 됐어 이런 뜻이거든. 점점점 더해져서 결국 뭐가 된다. 근데 그걸 오른쪽에 해석에는 뭐뭐로 이어지다라고 해석을 한 거야. add up to가 뭐뭐로 이어지다거든. 그러면 이거랑 유사한 표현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우리 평소에 많이 쓰는 lead to라던가 이거랑 거의 같은 말이겠지. 아니면 result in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네. 이게 어떤 결과를 초래하다라는 뜻이니까. 자, 좀 더 갑니다. bring about도 뭐뭐를 초래하다야. 그래서 add up to 같은 경우는 어, 결론적으로 뭐가 된다라는 뜻이니까 이런 의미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고, 하나만 더 해볼게. end up. 이것도 결국에 뭐뭐 하다라는 뜻이지. 통상적으로는 end up ing를 많이 쓴다라고 생각을 할 건데 꼭 ing를 무조건 써야 되는 건 아니니까 그걸 내가 뒤에다 쓰진 않을게. end up 그냥 뭐 쓰면 돼. end up 뭐 ing를 쓰든 end up with를 쓰든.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지저분한 방을 가지고 있는 것은 결국에는 부정적인 감정을 초래할 거고 파괴적인 생각을 초래하게 될 겁니다. 해서 지저분한 방. 지저분한 방은 안 좋아. 이런 말. 다음 것. Psychologists say that having a disorderly room can indicate a disorganized mental state. 이 단어 하나만 보면은 order라는 단어가 질서라는 뜻이 있고 disorder네. 그러면 무질서지. 무질서. 여기 ly가 붙어서 형용사가 된 거야. 보통 ly 하면 부사 많이 생각하잖아. 근데 여기서는 형용사야. 그래서 disorderly 하면은 무질서한, 지저분한 이렇게 해석을 해. 오른쪽에 해석해, 해석을 보시면 어, 방이 무질서하다, 이거 의역을 한 건데 영어를 그냥 바로 볼게요. 자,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뭐를 말하냐면 이 하얀색 네모를 말하고 있대. 근데 하얀색 네모 안에서 다시 동명사 주어야. 이렇게. 무질서한 방을 가지는 것은 가리킬 수 있다. 뭐를? 무질서한 정신 상태를. organized라는 말에 dis가 붙었지. 그러니까 이것도 무질서야. organize 되지 않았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다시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무질서한 방을 가지는 것은 무질서한 정신 상태를 나타낸다 라고 심리학자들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거다 이런 말이겠지. 다음 거. One of the professional tidying experts say that. 어, 여기까지가 주어, 여기가 동사하고 여기 ends up.
그다음에 오른쪽에 해석에 보면은 정리라는 단어에 밑줄 쳐 있잖아. 이게 tidying이거든. 그 단어 중에 tidy 이런 거 아마 본 적 있을 거야. tidy는 정돈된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단어고 아니면은 정돈하다, 정리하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단어인데 거기다가 ing를 붙인 거지. 그래서 정리 전문가, 정돈 전문가 이렇게 해석을 했다. 그 다음에 단어 하나만 더 적어볼게. <clears throat> neat 하나 적어보자. neat. 정돈된, 정돈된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해석이 이제 어떻게 될 거냐? 음, 전문적인 정돈 전문가 중 한 명이 말했다. 정돈 전문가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전문가 중에 한 명이 말했습니다. 자, 뭐라고 말했냐면 The moment you start cleaning your room, 이렇게 꾸며서 당신이 방 청소를 시작하는 순간, 당신이 방 청소를 시작하는 순간 너는 또한 삶을 바꾸기 시작하고 그리고 새로운 관점을 얻기 시작한다. 여기서 박스 닫으면 돼. 이렇게. 자, 호흡이 조금 길거든. 근데 우리 연습 많이 했으니까 이 정도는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다시 한번 해봅니다. 어, 프로페셔널 정돈 전문가 중 한 명은 말한다. 당신이 방 청소를 시작하는 순간 당신은 삶을 바꾸기 시작하고 새로운 관점을 얻기 시작한다. 라는 것을. 됐지? 할 수 있겠죠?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어, 왜 이렇게 돼 있지? 잠깐만. 자, when you clean your surrounding. surrounding은 환경이라고 해석할 거. 환경. 그래서 당신이 당신의 환경을 청소하는 순간 긍정적이고 좋은 atmosphere 뭐지?
분위기.
뭐지? <laughs> 오른쪽 봤지 너. 굉장히 빠른데. 분위기란 뜻도 있고 다른 뜻도 있다. 대기. 대기권이라고 들어봤지? 그것도 atmosphere라 그래. 그래서 긍정적이고 좋은 분위기가 follow, 따라온다, 뒤따라온다. 주제 너무 단순하잖아. 청소해라. 청소하면 진짜 인생이 좋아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 다음 거. You can do more things. 당신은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효율적이고 말끔하게. neat 나왔다. 아까 우리 적었던 거. 정돈된, 말끔한 이런 뜻이네. 그럼 여기서 efficiently, neatly라는 부사는 누구 꾸밀까?
Do.
Do. 그치. 오늘 안 졸고 잘한다.
So 그래서 그러니까 자, 뭐 해라. Clean up your closet. Closet은 옷장이야. 그러니까 옷장 정리를 해라. 그다음에 organize your drawer. Drawer는 서랍 정도의 뜻이거든. Draw가 끌어당기다라는 뜻이 있잖아. 서랍 당겨서 열지. 그래서 drawer가 서랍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서랍을 정리를 해라. 그리고 arrange your things first. 당신의 물건을 먼저 뭐 정리를 해라. 그러면 then 그러면 마음의 평화가 따라올 거야 라고 하면서 글이 끝났네. 자, 하나만 변형을 해볼게. 그 배웠을 건데 뭐뭐 해라 그러면 할 때 뭐 쓰지? 명령문 and 기억나? 명령문 and. 요거 and로 바꿔도 괜찮아. And로 바꿔도 괜찮아. 근데 명령문하고 or 쓰면 어떻게 되지? 그렇지 않으면이 되지. 그러니까 여기서 and는 괜찮은데 or은 안 된다. 요거 가지고도 충분히 문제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 자, 두 지문 가뿐하게 했고 별로 어렵진 않거든. 다시 한번 읽어보고 한 오 분 정도 시간 줄 테니까 질문할 거 있으면 지금 합시다. 카메라 끌 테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